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, 십이월 이십이일, 십이월 이십사일 부산경마 예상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번 주부터 지금 온라인 경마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냥 뭐 예상치도 없이 그냥 깜깜이 베팅을 하고 있잖아요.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제가 유튜브 영상에 이렇게 마번을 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 핸드폰에서 구독자분들은 그냥 제 채널을 빨리 찾을 수 있는데 비구독자분들은 경마 기술자를 쳐가지고 제 채널 찾아가지고 이 영상 화면에 나오는 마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금요일 일경주 오 번, 사 번, 삼 번, 십 번, 십일 번으로 잡았는데 첫 경주부터 중배당 쪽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고요. 이경주, 이경주는 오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으로 잡았고 삼 경주, 삼 경주는 삼 번, 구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으로 잡았는데 이거는 뭐 그냥 저배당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고요. 사 경주, 사 경주는 칠 번, 사 번, 십 번, 이 번, 구 번으로 잡았는데 만약 당일 주로가 느리다면 이거는 중고배당으로 끝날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. 참고하시기 바라고, 오 경주, 오 경주는 육 번, 오 번, 일 번, 팔 번, 구 번으로 잡았는데 이 오 경주도 당일 주로가 이게 아주 무거우면 이거 중고배당으로 끝날 가능성이 엄청 크거든요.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육 경주, 육 경주는 육 텐, 아, 팔 텐 육 사로 잡았고요. 칠 경주, 칠 경주는 육 텐 십일 이 사로 잡았는데 이거는 복식은 그냥 저배당 중배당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고 삼복은 고배당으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. 팔 경주, 팔 경주는 구 번, 일 번, 삼 번, 팔 번, 육 번으로 잡았고요. 자, 그럼 이십사일 일요일 부산경마인데요. 일 경주, 일 경주는 오, 칠, 이, 육, 삼으로 잡았고, 이 경주, 이 경주는 칠, 삼, 육, 팔, 구로 잡았고요. 삼 경주, 삼 경주는 이, 육, 사, 일로 잡았고, 사 경주, 사 경주는 이 번, 사 번, 일 번, 구 번, 팔 번으로 잡았고요. 오 경주, 오 경주는 칠, 팔, 구, 삼, 이로 잡았는데, 이거는 복식은 칠, 팔, 구 번에서 끝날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. 그리고 육 경주, 육 경주는 이 번, 십일 번, 삼 번, 일 번, 팔 번으로 잡았는데, 이것도 중배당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되고요. 그리고 칠 경주, 칠 경주는 육 번, 사 번, 일 번, 칠, 칠 번, 오 번으로 잡았는데, 이거 복승식 하는 분들은 육, 사, 일에 한번 좀 배팅을 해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팔 경주, 팔 경주는 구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으로 잡았고요. 십 경주, 십 경주는 팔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으로 잡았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아, 끝나기 전에 제가 이 마번을 뽑을 때는 제가 항상 이거 주로를 가상으로 하고 뽑거든요. 지금 오늘 수요일인데 마사회 홈페이지에 경주로 현황에 지금은 양호 칠 퍼센트거든요. 주로가. 그런데 내일도 비가 없고 모레도 비가 없으니까 이제 한 건, 건조 오 퍼센트가 되지 않겠나 해가지고 건조 주로라고 가상을 하고 마번을 뽑은 거니까 여러분들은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칠 건데요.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을 설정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는 저한테는 힘이 되고 여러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